연산 홈플러스 자리의 아파트가 연제 쌍용 더 플래티넘의 모든 것. 이 자리가 그냥 자리가 아닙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 진짜 심상치 않죠? 인플레이션의 경기 침체까지 겹치면서도 전국 집값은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합리적인 조건 플러스 좋은 입지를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연산 홈플러스 자리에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주인공 연제 쌍용 더 플래티넘을 소개해드릴게요. 39층 초고층 아파트가 홈플러스 자리에 들어선다. 이 아파트는 부산 연제구 연산동 105-1번지에 지어질 예정인데요. 대지 면적은 약 13,000대 총 522세대 규모예요. 지하 3층부터 지상 39층까지 3개 동으로 구성되며 건폐율과 용적률도 낮은 편이라 쾌적한 환경이 기대됩니다. 주차장도 세대당 1.43대 수준으로 넉넉해서 주차 스트레스 NO 84, 106. 선택지 넓은 중대형 평면 라인업. 연제 쌍용 더 플래티넘은 실거주를 고려한 중대형 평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요. 가장 인기 많은 국민평형 84부터 106, 112까지 총 5가지 타입이 준비되어 있죠. 중대형을 선호하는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알찬 구성은 찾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홈플러스 더라 위치가 끝내줍니다. 원래 대형마트가 들어섰던 자리는 기본적으로 입지가 검증된 곳이에요. 더군다나 이곳은 연산역, 동래역, 트리플 역세권이 도보권에 있습니다. 부산 전 지역 어디든 빠르게 이동 가능한 중심 입지. 버스 노선도 다양해서 대중교통만으로도 충분히 편리하게 생활 가능하죠. 2분 거리 온천천 시민공원 입구로 도심 속 자연 라이프. 아파트 바로 앞에는 온천천 시민공원이 펼쳐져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누릴 수 있고, 주변엔 배산 고분군 등의 녹지와 숲세권도 함께 있어 그린 라이프를 원하시는 분들께도 완전 찰떡. 명문 학군까지 아이 키우기 좋은 조건. 도보권에 연서초등학교가 있고 중고등학교도 근거리에 밀집. 심지어 사직동, 동래구 쪽 명문 학군과도 가깝습니다. 학부모라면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매력 포인트죠. 단지 자체가 공원입니다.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 일조량은 기본. 아트랑스 가든, 메인가든, 중앙광장, 어린이 놀이터까지 단지 내에서 산책하고 쉴 수 있는 공간이 가득합니다. 지상은 차 없는 공원형 구조로 보행 안전성도 높고 동간거리도 넓어 프라이버시도 완벽. 커뮤니티 시설도 실속 넘칩니다. 단지 내에는 어린이집은 물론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스터디룸, 시니어룸까지 준비 중이에요. 세대별 여가와 취미생활까지 챙긴 구성, 요즘 아파트 트렌드에 딱 맞죠. 유닛 설계도 현실적이고 실용적이다. A타입 84 은사베이 판상형으로 창이 많아 맞통풍이 되고 방 4개 구성이라 알파룸 활용도 가능합니다. B타입은 3베이 4룸, 84C는 안방이 더 넓고 수납 공간이 강화된 타입.
106는 전체적으로 넓어졌고 112는 3면 발코니에 대형 팬트리까지 갖춘 프리미엄형이에요. 조합 아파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다르다. 보통 지역주택조합은 까다롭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연제 쌍용 더 플래티넘은 이미 홈플러스를 통해 검증된 자리 플러스 행정타운 중심 입지라 합리적인 가격의 안정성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산 홈플러스 자리에 들어설 연제 쌍용 더 플래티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입지, 설계, 생활환경까지 뭐 하나 빠짐없는 구성. 실거주자든 투자자든 이 정도면 충분히 관심 가져볼 만하지 않으신가요? 모델하우스 관람을 원하시는 고객께서는 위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대기 없는 관람과 전문 상담사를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매일매일 투자에 도움이 되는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앞으로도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찾아뵐게요.